예레미야 팔 장. 하나님의 포고다. 그때가 이르면 나는 사람들이 유다 왕들의 뼈, 제후와 제사장과 예언자들의 뼈, 일반 백성들의 뼈를 다 파헤쳐 그것들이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을 올려다보며 숭배하는 무리들 앞에 널브러지게 만들 것이다. 오랜 세월 동안 하늘의 신들에 심취하고 행운의 별들을 헌신적으로 따랐던 그들이다. 그 뼈들은 노천에 흩뿌려진 채 버려지고 비료와 거름이 되어 땅에 스며들 것이다. 남은 모든 자들, 곧 악한 세대 중에 불행하게도 그때까지 목숨이 붙어있는 자들은 저주받은 장소를 여기저기 떠돌며 차라리 죽기를 바랄 것이다. 만군의 하나님의 포고다. 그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여라. 사람은 넘어지면 다시 일어서지 않느냐. 잘못 들어선 길이면 멈추고 돌아서지 않느냐. 그런데 어째서 이 백성은 길을 거꾸로 가면서도 계속 그 길을 고집하느냐. 거꾸로 된 그 길을. 그들은 한사코 거짓된 것을 따라가려 하고 방향을 바꾸기를 거절한다. 내가 유심히 귀를 기울여 보아도 전혀 들리지 않는다. 자책하는 소리, 이런 길을 가다니 하는 후회의 소리 하나 없다. 그들은 그저 그 길을 계속 갈 뿐이다. 맹목적으로 가다가 멍청하게 벽에 머리를 찢는다. 겨울을 준비하는 두루미는 언제 남쪽으로 이동해야 하는지 안다. 울새, 휘파람새, 파랑새는 언제 다시 돌아와야 하는지 안다. 그러나 내 백성은 어떤가? 그들은 아무것도 모른다. 하나님과 그분의 법에 대해서는 낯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우리는 다 안다. 영광스럽게도 우리는 하나님의 계시를 소유한 자들이다. 라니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느냐. 지금 너희 상태를 보아라. 거짓된 것에 사로잡혀 있다. 너희 종교 전문가들에게 사기당한 것이다. 다 안다는 그들, 실상이 폭로될 것이요. 정체가 탄로날 것이다. 그들을 보아라. 정말 다 안다. 하나님의 말씀만 빼놓고 모든 것을 안다. 그런데 그런 것을 과연 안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다 안다는 그들을 내가 어떻게 할지 말해주겠다. 그들은 아내를 잃고 집을 잃을 것이다. 내가 그렇게 만들 것이다. 다들 부정한 이득을 취하는 데 혈안이다. 지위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마찬가지다. 예언자든 제사장이든 누구 할 것 없이 모두가 말을 비틀고 진실을 조작한다. 내 사랑하는 딸, 내 백성이 망가졌다. 아주 결단나 버렸다. 그런데도 그들은 반창고나 붙여주면서 별일 아니다, 괜찮다고 말한다.
그러나 절대 괜찮지 않다. 무도한 짓을 자행하는 그들, 부끄러움을 느낄 것 같으냐? 그렇지 않다. 그들은 부끄러움을 모른다. 얼굴 붉힐 줄 모른다. 그들에게는 희망이 없다. 바닥에 맺혀진 그들, 일어설 가망이 없다. 내가 보기에 그들은 끝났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포고다. 행여 건질 것이 있을까 해서 나가보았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했다. 포도 하나, 무화과 하나 얻지 못했고 시든 이파리 몇 개가 전부였다. 나는 그들에게 주었던 것 전부를 다시 회수할 것이다. 그러니 여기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뭘 하겠느냐. 전열을 갖추자. 그 큰 도성으로 가서 싸우자. 거기에서 싸우다 죽자. 우리에게는 이미 하나님의 최후 통첩이 내려졌다. 우리는 나가 싸워도 죽고 싸우지 않더라도 결국 죽을 것이다. 그분께 지은 죄로 인해 우리는 이미 끝장났다. 우리는 사태가 호전되고 역전되리라 기대했지만 결국 그렇게 되지 않았다. 치유를 바라며 기다렸지만 결국 모습을 드러낸 것은 공포였다. 북쪽 단에서 말발굽 소리가 들려온다. 거센 콧소리를 내며 말들이 질주해오는 소리다. 땅이 흔들리고 떨린다. 그들이 이 나라를 통째로 삼킬 것이다. 마을과 사람들이 전쟁의 먹이가 되어 사라질 것이다. 그것이 전부가 아니다. 나는 너희 안에 독사도 풀어놓을 것이다. 무슨 수로도 길들일 수 없는 뱀들, 너희를 모조리 물어 죽일 것이다. 하나님의 포고다. 나는 비탄에 잠겼다. 가슴이 찢어질 듯 아프다. 들어보아라. 귀 기울여 들어보아라. 온 나라에 울려 퍼지는 내 사랑하는 백성의 울음소리를. 하나님께서 더 이상 시온에 계시지 않는가? 왕이신 그분께서 영영 떠나셨는가? 대체 저들이 내 앞에서 장난감 신들, 그 우스꽝스러운 수입 우상들을 자랑하는 까닭이 무엇이냐? 수확이 끝나고 여름도 지나갔지만 우리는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다. 우리는 여전히 구조를 기다리고 있다. 내 사랑하는 백성이 상했고 내 마음도 상했다. 나는 비탄에 잠겨 슬피 운다. 길르앗의 상처를 치료하는 약이 없단 말이냐. 그곳에 의사가 없단 말이냐. 내 사랑하는 백성을 치료하고 구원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어째서 하나도 없단 말이냐.